자, 봅시다. 자, 앞서까지 Gauche staggered란 그 형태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이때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형태 이성질체는 몇 개만 있다고 했어요? 무한정 많다고 했어요. 그 무한정 많은 것 중 또 특별한 한 가지를 더 얘기해 볼게요. 사실은 뭐 이게 마지막인데 바로 여기에 있는 요 맷디루죠, 맷디루. 이걸 계속 60도씩 돌리고 있잖아요. 그럼 요 맷디루를 다시 한번 60도만큼 더 돌려보자 이런 말이죠. 그러면 그때 나타나는 것이 뭐냐? 자, 요 그림은 지워도 되겠죠? 여기 이제 요 Gauche staggered였는데 이거는 이제 익숙하죠? 이걸 지우고, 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 자, 얘 이름은 아까 누가 지원이가 얘기했었나? 바로 thin eclipse라고 합니다.
주한이가
아, 주한이가 얘기했나요? Thin eclipsed form. 좋아. 그러면 어떻게 생긴 것이냐? 짜자자잔. 자, 한 다음에 요렇게 맷디루, 맷디루, 그 다음 요렇게 슈슈, 그 다음 요렇게 슈슈, 이리 나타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도 넘버링을 한번 해보면 1번, 그 다음에 2번 가려서 안 보이고 얘가 3번이고 얘가 4번. 이렇게 생긴 애를 바로 뭐라고 부른다? Thin eclipsed라고 하는 것이야요. 아시겠죠?
네.
아, 여기서는 그러면 이면각이 몇 호 몇 호 나타나나요?
90도 90. 아,
90도? 90도, 90도는 없는데, 90도. 바로 0도와 120도 이렇게 나타납니다. 좋아, 좋아. 좋아요. 자, 그럼 여기 0도, 여기 120도. 그것을 합쳐서 뭐라고 하죠? 0도하고 120도가 여하튼 나타나는 상황을 이클립스라고 하죠. 근데 여기에 thin이라는 말이 한 번 더 붙은 건 이유가 뭐겠어요? 그 중에 하필 또 맷디루끼리 또 0도니까 그거를 이제 또 thin이라고 지금 한 번 더 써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면각이 0도일 땐 또 특별한 strain이 하나가 있었죠. 바로 뭐?
Torsional strain이 있었죠. 뒤틀림 저항. 자, 그것이 아까 다 온 거 맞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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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갔어요?
화장실이요.
아, 화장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우리, 에? 아, 네네. 그렇구나. 혜원이가 갑자기 하나 빈 것 같아요. 그죠? 혜원이었구나. 자, 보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이면각 0도일 때 torsional strain이 맹그러진다고 했었는데, 그대 요 슈셔 사이에 torsional strain은 얼마? 4. 여기서도 torsional strain은 4. 5. 여기서는 몇 뒤로 몇 뒤로. 당연히 여기에서는 자, 아까 3.8은요 60도일 때. 알겠죠? 근데 그게 완전 정면 충돌한다고 보면 이때 이 둘의 불안정성은 더더욱 커지겠어요? 작아지겠어요? 아주 커지겠죠? 그게 대략 값이 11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때 여기서 나타나는 바로 thin eclipsed라고 하는 녀석에서 나타나는 total torsional strain 얼마 되겠습니까? 바로 4, 4, 11 해서 19kJ per 몰이 나오겠네요. 어쨌거나 이만큼 안정하다는 얘기입니까? 불안정하다는 얘기입니까? 어쨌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누구에 비해서? 누구에 비해서 안 좋다는 얘기입니까? 누구에 비해서? 맨 처음에 얘기했었던 anti-staggered에 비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수없이 많은 형태 이성질체 중 가장 극단적인 하여튼 가장 중요한 4개의 형태를 살펴보았습니다. 알겠죠? 이 필기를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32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필기하고 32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32페이지에 오른쪽 단락. 거기 파도 그림 그래프 하나 보이죠? 자, 이게 뭔지 이제 짐작이 되죠? 바로 그 극점과 극점, 그러니까 이제 극대점이 있고 극소점이 반복적으로 나타날 텐데, 거기에 막 내가 아까 얘기했던 예를 들면은 아까 얘기했던 이렇게 anti-staggered, eclipsed, gauche staggered, thin eclipsed가 계속 반복돼서 나타날 거예요. 그리고 이때 가장 안정한 게 누구예요? 가장 안정한 녀석으로 그려진 게 그게 바로 anti-staggered죠. 그리고 가장 불안하게 그려진 게 thin eclipsed죠. 그 사이가 19kJ per mol 정도가 되고, 알겠죠? 그 중간중간에 아까 얘기했었던 뭐 gauche staggered나 eclipse 등이 반복적으로 나타날 거예요. <laughs> 네. 아니, 그냥, 네, 뭐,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이제, 네. 혜원아 많이 놀랐어요? 아, 괜찮죠? 아, 그래, 하여튼 그러다. 오케이, 됐다. 그래서 거기 그 32페이지 오른쪽 단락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이죠. 그림, 이거 그림. 완전 중요해요. 어떻게 중요하냐면, 이 그림을 그리고, 이 물결 그래프를 그리고, 각 극점에서 나타나는 형태도 그리시오. 뉴먼 프로젝션으로 하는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알겠어요? 진짜 나옵니다. 대학에서 유기화학 1을 배우면요, 대학 유기화학 1 중간고사에 무조건 이거 그리라고 나옵니다. 근데 학교 시험에서는 이 그림을 그려놓고 몇 군데 구멍을 뚫어 놓을 수 있어요. 구멍. 구멍에 뭐 이런 뉴먼 프로젝션을 그려라는 둥, 구멍 뚫어놓고 에너지가 얼마냐는 둥, 그렇게 시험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알겠죠? 실제로도 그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부테인의 형태 이성질체와 관계된 에너지 그래프 있죠? 억수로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됐다. 3장 끝. 박수. 자, 그 다음 4장. 자, 필기 마무리 하시고요. 그 다음 간다. 자, 쓰시고. 자, 지운다. 자, 오른쪽 걸 지우라고요?
2, 3번.
아, 그렇구나. 이거 지우면 안 돼요? 여기만. 이것만, 아, 이거 안 썼다고 아직?
네.
빨리 쓰세요. 빨리 쓰세요. 빨리 쓰세요. 자, 쓰세요. 자, 좋아.
2, 3번 지우면 안 돼요.
아니, 필기 저부터 해야 제목이 있어야 돼가지고. 아니, 그 빨리 쓰, 빨리 쓰, 빨리 쓰. 쓰세요. 그래. 됐다. 좋아. 혜원이도 안 적었을 거 아니야. 혜원이 어서 적어요. <laughs> 네, 그죠. 좋아. 어휴. 뭐야, 동현이 방귀 꼈어요?
네?
방귀 꼈어요?
아, 옆에 이상한 걸 압축들려요.
그래요?
하는데 자세히 하니까 나왔네요.
또 방귀 꼈, 또 방, 어?
네? 아니, 또 이거. 너 소리가 스펙타클하구만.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참.
좋습니다. 자, 보자. 아유.
밑에서
자, 보자. 자, 썼죠? 아, 자, 그러면 잠깐 끊었다 가자. 4장으로 가기 편하니까.